안녕! <laughs> 일 마치고 들어왔는데요. 오늘도 테무에서 택배가 와 있네요. 왜 항상 퇴근하고 오면 택배가 와 있어요? 퇴근하고 나서 택배가 와 있는 게 정상이긴 하죠. 이만큼 와 있었습니다. 람주의. 와, 굉장히 많다. 아, 이번에 또 뭘 많이 시켰어. 돈 많니 너? 돈 없어. 자, 하나. 아! 아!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니, 왜 저렇게 포장이 잘 돼서 왔어요? 자, 일단 요 퍼프를 하나 샀는데요. 제가 요 알리나 테무에서 퍼프를 항상 애용합니다. 근데 요거는 케이스까지 있어서 너무 좋았고, 뽀용뽀용한 요 퍼프들이 또 요 세모 퍼프가 요런데 이렇게 딱 맞거든요. 이렇게 똑똑 딱 맞거든요. 요 세모 퍼프들이 5개 들어있는 요거 아주 아주 괜찮습니다. 이렇게 닫아서 넣어놓으면 되니까요. 마침 또 핑크색 니트를 입고 있었는데요. 생각보다 핀이 작긴 하다. 약간 이렇게 큰 핀을 기대했는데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. 아, 핀이 너무 작아요. 이렇게 왕큰 핀으로 해야지 예쁜 건데 이거는. 예쁘죠? 근데 안 낄 것 같아요. 다음은 속눈썹을 샀는데요. 제가 또 속눈썹 장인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속눈썹 붙여놨는데요. 속눈썹을 항상 붙이는 이유는 눈이 굉장히 또렷해 보인답니다. 두 개를 샀어요. 근데 얘가 되게 길더라고요. 이거 12mm인지 13mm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니? 근데 저 오늘 약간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채셨다시피 오늘 오랜만에 좀 예민하거든요? 기분이 막 좋지 않거든요? 그러니까 좀 초점 안 맞는 것도 좀 짜증나 죽겠는데 왜 초점이 안 맞냐고. 어떡해. 매일 즐겁고 행복하겠어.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요런 날도 있고 다 그런 거지. 어떻게 매일 즐겁고 행복하기만 하겠어. 하지만 난 매일 행복하고 싶어. <laughs> 짜잔, 이게 뭐게요? 나도 모른다. 이게 진짜 뭐지? 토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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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시. 발토시인데 발토시가 왜 이렇게 좁게 나와요? <laughs> 곱창이세요? 늘어나긴 하거든요? 들어가기만 하면 되니까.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종아리에 다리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예쁜 워머입니다. 레그 워머인데요. 제가 레그 워머를 굉장히 좋아해서 사봤고요. 네. 짜잔! 이거는 진짜 필요해서 산 건데 브라입니다. 불화자. 불화자. 이거를 3개를 샀는데요. 그 여름에 네, 여기 끈 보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탑으로 입을 수 있는 네, 속옷을 샀는데요. 이거는 좀 미리 사놨어요. 왜냐면 날 따뜻해지면 오프숄더 입어야 되잖아요. 짜잔! 이거는 니트인데요.
진짜 귀엽죠? 이거 뭐야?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 제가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요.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. 근데 지금 내가 다이어트하고 밥을 안 먹어가지고 예민한 건가? 예민도 한데 기운이 없어요. 찍을 기운이. 근데 이걸 지금 찍어놔야 내일 편집을 해가지고 설날에 왕창 올릴 거 아니야. 저 설날에 저 왕창 올릴 생각 중이거든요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거든요. 올해 안에 떡상 안 하면 접어야죠. 입어볼게요. 이거 너무 귀엽죠? 어떡해? 완전 오버핏도 아니고 그냥 딱 제 사이즈에 맞는 니트거든요? 이런 그냥 청바지랑 입으면 딱 괜찮을 것 같거든요? 여러분 어떠세요? 데일리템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. 이런 거 이제 한국 쇼핑몰에서 사면은 막 3, 4만 원 한다니까요. 이 정도 부드러운 정도면은 진짜요. 이렇게 청바지랑 딱 입어주면 운동화 딱 신고 패딩 하나 딱 입어주면 완전 그냥 daily daily 캐주얼 룩 아닙니까? 짜잔! 이런 핑크색 별 니트를 사봤거든요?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요? 나 내일 이거 입어야겠다. 아, 이거 괜찮은데? 아, 갑자기 괜찮은 것 같아. 이것도 한번 껴볼까요? 아니, 이건 아닌 것 같아. 여러분, 내 텐션 어디 갔어? 진짜 어떡해요? 내 텐션 진짜 어떡하지? 그냥 너무 신경 쓰지 마, 지하나. 구독자분들은 너 자체를 좋아하는 거지 너의 텐션을 좋아하는 거야. 다음은 이겁니다. 자, 점점 날씨가 따뜻해질 거예요. 그래서 옷도 점점 얇아질 거거든요. 이거는 긴팔티를 하나 사봤는데요. 요렇게 한 다음에 뒤에 요렇게 묶는, 완전 이거 제 스타일 아니에요? 완전? 근데 여기 너무 가슴 부각됐다. 예쁘죠? 지금 요거는 제가 지금 속옷끈을 내려놔가지고 <laughs> 생긴 건데, 아니, 옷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거 너무 예쁘다. 이거 어떡해. 이거 뭐야, 이거 진짜 예쁜데? 이거 진짜 예쁘잖아. 이거 지금 딱 크롭도 적당한, 여기 배꼽 여기 있거든요? 적당한 크롭 기장에다가 이거 입고, 이거 진짜 데이트했으면 좋겠다. 제가 진짜 일만 겁나게 하니까 진짜 남자친구가 필요하기는 하거든요. 제가 인스타에 알리깡 그 릴스를 올렸거든요. 팔로워가 줄고 있어요. 대체 어디들 가시는 거죠? 궁금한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? 이 옷 이쁘죠? 아니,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약간 여성스럽고 약간 색깔도 너무 예쁘고. 다른 옷 리뷰하기 싫어. 다음입니다. 다음은 반팔 티를 샀는데요. 이것도 오프숄더거든요. 리본을 이렇게 묶어주고 이렇게 입는 오프숄더 반팔 티입니다. 제가 진짜 이런 걸 너무 좋아해요. 오프숄더를 너무 좋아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halter neck이나 오프숄더가 너무 좋아요. 진짜.
여러분 이거 이렇게만 입어도 예쁘지 않아요? 그쵸? 그쵸? 이거 이렇게 입어도 예쁘다. 이렇게 내린 다음에 근데 이 끈이 약간 너무 싼티나는 끈이다. 약간 선물 박스에 있는 파리바게트나 뚜레쥬르 가면은 케이크 살 때 주는 끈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끈이에요. 좀 천으로 좀 만들어주지. 약간 뭐 이런 끈으로 만들었어 이거를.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입는 것보다 끈 그냥 잘라서 조져버리고서 끈 너무 싼티나니까 그냥 이렇게 입는 게 훨씬 예쁘지 않아요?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입으면 되니까. 그쵸? 끈이 진짜 이런 끈임. 아, 왜 오늘 초점을 못 잡는데. 이렇게 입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치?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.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내려서 입든가. 아니, 이건 아닌 것 같아. 이거 잘라버립시다. 이거. 제가 맨날 노출 있는 옷만 샀잖아요. 그래가지고 진짜 평범하게 그냥 반팔티를 한번 사봤는데요. 씨발. <laughs> 잠깐. 아니 요런 반팔티인데 아, 질이 너무 안 좋은데? 너무 얇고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옷이 너무 얇아요. 이거는 반품해야겠어. 이거는 못 입을 것 같아. 이거는 평소 같으면은 아 그냥 어쩌다 입겠지. 아니면은 뭐 잠옷으로 입든지 하던가 아니면 정 못 입겠으면 당근에 팔면 되지 생각했는데 오늘은 그런 거 안 봐줘요. 무조건 반품입니다. 테무 아시겠어요? 그리고 전 이게 진짜 뭔지 모르겠거든요. 이게 뭔데? 내가 이런 거 시켰다고? 아, 에? 에? 나니? 제가 검정색 티셔츠를 하나 시켰는데 이게 무늬가 검정, 검흰으로 시켰거든요? 근데 밀리터리가 왔네? 근데 밀리터리 괜찮아. 저 카고 좋아해요. 응? 이 옷 굉장히 특이하잖아. <laughs> 괜찮은데요? 그쵸? 괜찮은데요? 이거 뭔가 되게 허리 라인 있어 보이는 옷 아니에요? 여기도 되게 스판이 있어서 되게 쫄쫄 쫀쫀하거든요? 이거 좀 잘 입을 것 같은데? 여기 약간 셔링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제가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 약간 셔링. 되게 약간 힙하면서 이런 군인 느낌을 주는. 그리고 여러분 이거 리본을 뗍시다. 아니 여러분 오늘 언박싱 끝났는데요. 옷 많이 샀는데 그거에 비해 제 텐션이 너무 거지 같아서 영상 진짜 재미없었죠. 어떡해? 사실 저 웃긴 사람 아니에요. 저 사실 되게 얌전하고 조용하고 저 밖에서 엄청 뛰어놀다가 집만 들어오면은 엄청 조용하고 말 한마디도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저는 약간 그런 타입이에요. 왜냐면은 밖에서 에너지를 몽땅 쓰고 오기 때문에 이제 집에 와서는 쓸 에너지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. 집에 택배가 와 있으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진짜 마지막 남은 에너지를 다 끌어 써가지고 영상을 찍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오늘은 진짜 그것마저도 에너지를 쓸 힘이 없는 날이었나 봐요. 그치만 여러분은 이런 저의 모습도 좋아해 주실 거라고 믿기 때문에 걱정은 하지 않겠습니다.
<laughs> 오늘은 근데 약간 성공템이 좀 많아가지고 테무는 항상 보면은 복불복이 좀 없는 것 같아요. 저 반팔티는 좀 예외지만 디자인이 좀 유니크하고 예쁜 게 많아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, 여러분. 안녕! 설 연휴 즐겁게 보내세요.